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체질 개선을 도와드리는 파트너 한의사 정재헌입니다. 이제 슬슬 여름이 찾아오는 때입니다. 혹시 여름 때마다 왜 이렇게 덥지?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거는 단순히 날씨 탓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체질 때문일 수 있어요. 오늘은 소양인, 소음인, 그리고 태음인 이렇게 체질별로 여름철 이상신호와 맞춘 음식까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소양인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름만 되면 얼굴이 화끈거리고 가슴이 막 답답하고 짜증이 폭발하고 두통, 불면증, 식욕 폭발 막 이런 증상이 나타나시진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소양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양인들의 추천 음식으로는 시원하고 수분이 가득한 것들, 특히 오이, 배, 수박, 참외, 연근, 도라지, 가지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청량감 터지는 음식들이 소양인들에겐 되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냉콩국수나 미역냉국, 그리고 미나리 무침. 듣기만 해도 시원하죠. 두 번째, 추천 과일입니다. 소양인들은 배나 참외, 수박, 복숭아 이렇게 열을 내려주고 상열감을 쫙 해소시켜주는 과일이 몸에 좋아요. 소양인들의 체질 개선 포인트입니다. 열을 확 내려주고 스트레스를 쫙 풀어주고 자율신경까지 안정시켜줄 수 있는 체질 개선 한약으로 이제 여름철 상열감, 안면홍조, 불면증을 없앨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음인입니다. 여름철인데 땀도 잘 안 나고 속은 더부룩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몸은 축 처지는 분 있으신가요? 맞아요. 당신은 소음인입니다. 소음인들의 추천 음식입니다. 소음인들은 따뜻하면서 부담이 없는 닭가슴살 냉채, 잣죽, 단호박죽, 카레 이렇게 좀 향신료가 들어가 있고 따뜻한 음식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미적지근한 보온식, 예를 들어서 수정과나 대추차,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애호박 된장국이나 무들깨국 이런 것들이 소음인들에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소음인들의 추천 과일입니다. 사과, 귤, 바나나 이렇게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과일들이 소음인들에겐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소음인들의 체질 개선 포인트는 기력을 팍팍 채우고 소화력을 up시키면서 순환 개선까지 도와줄 수 있는 보중익기탕 계열의 체질 개선 한약으로 여름철 무기력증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세 번째, 태음인입니다. 여름만 되면 몸이 무겁고 잘 붓고 식욕은 떨어지고 피로감은 쌓이고 이런 분들 없으신가요? 맞습니다. 당신은 태음인입니다. 태음인들의 추천 음식입니다. 태음인들은 몸에 습이랑 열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습열을 빼줄 수 있는 보리차, 율무차, 매실청, 팥죽, 단맛은 적게, 매실, 장아찌 이런 것들이 태음인에게 좋고요. 담백하고 상쾌한 열무김치나 콩나물 냉국, 청경채 겉절이 등이 태음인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곡류 대체로 율무밥, 수수밥, 현미밥, 거기에 들깨무침, 쌈채소 등이 태음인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태음인의 추천 과일입니다. 매실, 자두, 살구, 블루베리, 복숭아, 청포도와 같이 당분이 낮고 수분이 많은 과일로 간해독과 이뇨작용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태음인의 체질 개선 포인트입니다. 습열을 쫙 빼주고 간을 확 해독할 수 있는 체질 개선 한약으로 여러분들의 여름 다이어트를 성공하게 해드립니다. 여러분, 여름 건강 어렵지 않습니다. 내 체질을 알면 훨씬 쉽고 훨씬 가볍게 여름을 보낼 수 있어요. 덥고 짜증나고 무기력한 여름, 이제 그냥 참지 마세요. 맞춘 음식과 생활습관, 그리고 전문 한의학 치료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리셋하세요. 정확한 체질 진단, 여름맞이 한약 처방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니까 아래 링크 꼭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체질 개선 파트너 한의사 정재헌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이번 여름 우리 화이팅 해봐요.